동안 편안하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아들을 낳으면은 같이 목욕탕을 좀 같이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안성천 전도사하고 목욕도 가고 등도 밀어주고, 그래서 아들이 없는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줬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축구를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같은 목회자들도 아들과 아버지가 축구를 같이 하는 모습을 통해서 참 부러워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렇게 같은 단에서 쓸 수 있는 호사를 누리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또 Cherry Hill 제일교회 담임 목사님을 비롯해서 장로님들, 온 교우들, 부족하지만 저희 아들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이 단을 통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경에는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지요. 인물들이요. 두 종류들입니다. 한쪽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바로 선 사람들이고요. 또 한편은 철저하게 하나님 반대편에 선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언제나 좋은 편, 또 선한 편, 또 미화되는 것만 성경은 기록되어 있지 않고요. 이렇게 선과 악이 공존하는 모든 모습들, 부끄러운 모습까지 성경에는 그대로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성경을 통해서, 그 인물들을 통해서 정말 신앙적으로 바로 선 사람들은 우리가 본받아야 되겠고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우리가 저렇게 되면 안 되겠구나, 이런 교훈을 받으면 되겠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있는 모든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들이 올곧게 바르게 신앙생활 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들에게 원하는 게 뭐냐? 바른 신앙생활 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야곱이라고 한 사람은 그가 정말 이스라엘의 12 지파, 12지파의 기초가 되는 그러한 아들들을 두었지만은 그의 생애는 그렇게 화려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요셉을 통해서 바로 앞에 섰을 때 네 나이가 얼마나 됐느냐 물어봤을 때 제가 나그네 길에 우리 조상들과 비교하면은 별로 나이가 많지 않지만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것이 야곱의 생애 전체를 대변하는 그러한 야곱의 자기의 인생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야곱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에서와 야곱 쌍둥이 아닙니까요? 그런데 형은 에서인데 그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간적으로 따지면은 별거 아니죠. 쌍둥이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은 장자를 통해서 그 축복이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의 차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인 것입니다. 그것을 야곱은 알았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기회가 되면은 그 간발의 차이 때문에 하나님의 장자의 축복권을 얻지 못했던 그 안타까움, 그것을 어떻게든지 만회하려고 기회를 보다가 팥죽 한 그릇에 형과 그것을 거래하게 되어지죠. 뭐 사람들의 거래라고 하는 것이 뭐 사람들끼리 한다고 그래서 거래가 되어지나요? 팥죽 한 그릇에 당신이 형하고 내가 동생 할게, 그렇다고 그래서 되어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요? 그러나 장자의 명분을 소홀히 했던 에서의 손을 하나님은 들어주지 않고요, 절대로 복을 얻을 수 없었던 야곱의 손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복을 얻을 수 없는 야곱이기 때문에 그가 복을 얻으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요? 정말 그의 말대로 험악한 인생을 살아왔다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그의 축복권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축복권을 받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는 함께 살 수 없어서 외삼촌 집으로 이제 도망을 가게 되어지지요. 거기에 갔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외삼촌의 딸이 둘이 있는데 언니는 레아고 동생은 라헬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보자마자 동생 라헬에게 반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외삼촌과 거래를 하게 되죠. 제가 7년 무임금으로 봉사할 테니까 라헬을 주십시오. 그래서 그런 거래를 통해서 7년을 봉사했는데 결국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는 동생 라헬이 아니라 그 누이 레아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항의를 하지요. 남을 속이던 사람이 자기가 속임을 당하게 되어졌지요. 남의 발목을 잡던 사람이 발목을 잡히게 되어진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는 또다시 거래를 하지요. 제가 7년 동안 더 봉사할 테니까 라헬을 주십시오. 그래서 라헬을 얻게 되고 14년을 봉사한 후에 얻은 것이 라헬입니다. 그래서 라헬은 정말 야곱이 사랑했던 그러한 아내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는 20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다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요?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신명기 6장 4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러한 율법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 더 보충하셨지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이 십자가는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고요, 옆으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되는, 그것이 완성하게 되어질 때에 우리는 십자가의 도리를 완성할 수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열심으로 봉사하고 헌신하고 사명을 감당한다고 했지만은 그것이 헛수고가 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면은 많은 주의 선지자들이 주님 앞에 달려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이런 권능을 행했고요, 또한 병을 낫게 했고요, 또 많은 사람들을 고쳤고요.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서 자랑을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는 천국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그 천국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 외에는 들어갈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2절에 말씀하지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너희가 분별하도록 해라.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나 하는 일들이 바울과 같이 하나님을 위해서 일했다고 하지만 그것은 오히려 주님을 핍박하는 일이 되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밝히 깨닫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한평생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한평생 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며칠처럼 그렇게 기쁨으로 사명을 감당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사랑은 왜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그러느냐? 사랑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첫 번째로 사랑하면은 자꾸 만나보고 싶습니다. 믿습니까? 자꾸 만나보고 싶습니까? 데이트를 하고 연애를 하면은 특징이 자꾸 자꾸 만나보고 싶은 것입니다. 왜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노래 가사도 있습니다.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사람이라. 아니, 보고 있는데 뭘 보고 싶습니까? 그거는. 그만큼 사랑하면 자꾸 자꾸 보고 싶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하는 그 이유는 뭐냐? 하나님이 자꾸 자꾸 우리를 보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자꾸 자꾸 보고 싶어 하실 줄로 믿습니다. 구약시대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예배를 통해서 나아갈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절기를 통해서, 절기를 지킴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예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러한 행위지요. 마음만 갖는 것은 아니지요. 그래서 예배는 우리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하나님 앞에 자꾸 예배하고 싶어집니다. 하나님의 전이 그리워지게 됩니다. 그리워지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하는 것은 가장 값어치 있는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worship이라고 그러죠. Worship, 그것의 준말이라고도 얘기하죠. 가장 값어치 있는 것을 하나님한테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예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최상의 최상의 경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의 예배를 기뻐하시는 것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예배드리기를 기뻐하십니다. 예배드리는 한 시간이 지루하지 않습니다. 기쁨으로 우리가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예배를 즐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도 가는 곳곳마다 단을 쌓았고요. 우리 믿음의 조상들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예배에 승리하는 사람이 인생을 승리하는 것이고요, 신앙생활의 승리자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앞에 자꾸 예배하고 싶어지고 주님 앞에 자꾸 나올 수 있는 이런 기쁨이 자꾸 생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억지로 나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까닭에 하나님 앞에 자꾸 나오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고 하는 것을 잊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자꾸 자꾸 예배드리고 싶고 하나님을 자꾸 자꾸 만나보고 싶어하는 이러한 믿음의 삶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요? 사랑하면 말을 잘 듣습니다. 순종하게 되어지지요. 이것 좀 해달라 그러면 해주고요. 저것 좀 해달라 그러면 해주고, 사랑이 식어지면은 잘 해주던 것도 안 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사랑하라고 원하는 것은 그거예요. 우리들을 이 세상에 수십억의 인구를 이 땅에 내놓으시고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각자 주어진 달란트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셨고 그걸 통하여 우리들에게 보시고 싶어하는 열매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물론 그 열매는 다 다릅니다. 똑같지 않아요. 그러나 나를 통해서 보시고 싶어하는 열매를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맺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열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될 때 그 열매를 잘 맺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요즘 와서 손녀를 보게 되는데, 그리고 손주도 보게 되는데요. 그들이 울지 않고 주는 대로 잘 먹고 잘 자고 그러면은 건강하게 잘 자라납니다. 그러나 주는 것도 뻗땡기고 그러면은 서로 참 어렵게 되고요. 자라나고 성장하는데 지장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사랑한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반대로 얘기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사랑할 때는 하나님 앞에 그들이 순종하며 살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그들이 사랑하지 않을 때는 우상을 섬기게 되고요. 그래서 그들이 딴 마음을 갖게 되어지지요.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임금이었던 사울왕도, 그는 이스라엘의 초대 임금, 가장 영광스러운 임금입니다. 초대입니다, 초대. 그러나 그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모든 걸 진멸하라고 했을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왔을 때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이렇게 뻔뻔스럽게 얘기를 했더니 사무엘 선지자가 말씀하죠. 아니 그러면 왕이여, 저 뒤에 들리는 짐승의 울음소리는 뭡니까 도대체? 그랬더니, 아, 저거는요 하나님 앞에 제사하려고 제일 좋은 것들만 남겨뒀습니다. 그랬을 때 사무엘 선지자가 유명한 얘기를 하지요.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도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도 낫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순종하게 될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그대로 순종하십니까? 가라면 가고, 있으라면 있고, 하라면 하고, 말라면 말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하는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순종하라고 얘기할 때 핑계가 너무 많습니다. 아유, 아직 믿음이 어린데요. 아유, 지금 매우 바쁜데요. 이 사업 이것만 좀 잘 해결되면은 그 다음에 할 수 있을 건데요. 아유, 건강도 별로 그렇게 헌신할 그러한 건강이 아닌데요. 자녀들의 핑계, 사업의 핑계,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분이 하라고 그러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왕이 하라고 신하에게 하라고 그러면 해야 됩니다. 대통령이 하라고 그러면 신하는 해야 됩니다. 아니, 지금 상중이라 못하겠습니다. 핑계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분은 가장 존귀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존귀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라는 대로 해야지 우리는 내 형편을 바라보면서 핑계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신다고 하면은 핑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100세 얻은 그 아들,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 아들, 하나님이 바치라고 그랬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바칩니까? 자식을 죽여서 어떻게 바칩니까요? 그러나 어쨌든 아브라함은 그것을 순종하려고 모리아산에 올라가지 않습니까요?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는 야, 이제야 네가 나를 순종하는 줄 알겠구나. 이제 내가 너에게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같이 이 땅에 너의 후손들 자손들이 편만하게 해주시겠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아브라함의 자녀들 아니겠습니까? 순종에는 이유와 핑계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무슨 말씀이든지 순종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제 사랑하는 까닭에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의 최고의 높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런 권위 때문이 아니라 그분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사랑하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뭐든지 주고 싶어요. 주고 싶습니다. 사랑하면은 뭐든지 주고 싶습니다. 목숨까지도 다 주고 싶습니다. 더 주고 싶어서 안타까워합니다. 특별히 부모들이 자식들에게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싶어도 그리고도 안타까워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피와 살 모든 것을 다 주시고도 목마르시다고 말씀하셨어요. 목마르시다고. 그래요. 사랑하면은 더 주고 줘도 목마릅니다. 계속해서 줘도 목마릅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들을 그렇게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를 주신 것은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다. 그러시면서 로마서 8장 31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니, 아들도 주셨는데 뭘 안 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왜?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의 아버지한테는 우리가 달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내 아버지한테는 당당하게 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 믿는 사람의 특권입니다. 특권입니다. 아무나 가질 수 없는 특권입니다. 하나님은 주고도 또 주고 죽어도 목마르신 분이십니다. 여러분들 필요한 것 많이 있지 않습니까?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까닭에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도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된다고 하는 의무와 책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씨 뿌림이 없이는 거둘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그건 물질만 아닙니다. 우리의 건강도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들의 자녀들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헌신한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또 헌신하고 헌신해도 그래서 모자라는, 그래도 목마른 그러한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까지 보면은 밀레도에서 에베소에 있는 장로님들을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 마지막 갈 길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요. 기도도 요청하고 또 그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그가 거기에서 결단을 합니다. 혼자 결단할 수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중한다고 하는 것은 내가 흔들려도 흔들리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얘기를 하죠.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 생길지 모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는 각성에서 증거하기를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합니다. 나 예루살렘 가면은 결박과 환난을 당할 겁니다. 그러나 나의 달려갈 길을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사도 바울을 막는 그들에게 나 생명까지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바울은 생명까지도 드리게 되어집니다. 사도행전 12장 13절에 바울은 이야기하죠. 여러분들 왜 자꾸 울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합니까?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 결박당할 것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생명도 드릴 겁니다. 목숨을 거는 사람 앞에 어떻게 말리겠습니까요? 그래서 사도 바울을 전송하지 않습니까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되어집니까? 사도 바울도 그는 야곱처럼 절대로 복을 얻을 수 없는 주님을 오히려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인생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헌신하는 인생으로 변화될 때 그는 하나님 앞에 죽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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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옥 안에 갇혀서 많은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을 당했어도 그 마음 가운데 기쁨이 솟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감옥 안에 있는 사람이 감옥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기뻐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하노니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이렇게 위로할 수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영적인 자유를 가진 사람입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정확히 얘기해서 하나님 우리들에게 맡겨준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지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이제 야곱은 라헬 때문에 7년을 더 봉사하고 14년을 봉사했지만 그것이 며칠같이 되어지지 아니했다고 하는 거예요. 수일처럼 여겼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은 평생토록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단거리 선수는 그냥 질주해서 단거리를 뛰고 나면 끝입니다. 그러나 장거리 선수들은 호흡도 잘 맞춰야 됩니다. 우리는 신앙의 장거리 선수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요? 죽을 때까지 우리는 충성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평생토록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할 때 기쁨으로 며칠처럼 수일처럼 신앙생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까닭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여러분의 평생이 며칠처럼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사명 감당하고 기쁨을 드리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죄인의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신앙생활이 어렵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사명 감당할 수 있는 복된 생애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